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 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 들이니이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이는 남자가 한 오천 명 됨이로라.
떼를 지어 한 오십 명씩 앉히라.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 보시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우리 누가복음 구 장 처음부터 보면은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느냐, 제자들을 다 부르세요. 부르시고 어떻게 하느냐? 능력을 주십니다. 어떤 능력을 주시느냐? 병을 고치는 능력, 그리고 귀신을 내쫓는 능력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셔요. 그리고 그들을 다 마을로 이렇게 보냅니다. 육 절의 말씀을 좀 보시죠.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그러니까 제자들이 다 흩어져서 예수님의 능력과 또 귀신을 쫓는 그런 일들을 행하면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의 복음이 지금 전파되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어떠한 분, 도대체 이들이 따르는 예수는 어떤 사람인가라고 하는 궁금증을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칠 절과 팔 절도 여러분 좀 보시게요, 보시겠어요? 그 이야기가 누구에게까지 들어가냐, 왕에게까지 들어가는데 칠 절과 팔 절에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먼저 여러분 엘리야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뭐 우리 여러분 엘리야에 대해서 뭐 구약과 신약을 두루 거치면서 우리가 뭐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던 생각이 납니다. 먼저 이 엘리야라고 하는 선지자는 어느 시대의 선지자였느냐? 아합과 엘리, 이세벨의 시대의 선지자였죠. 불과 비를 내렸던 그런 선지자이기도 했고 우상 선지, 우상의 숭배자 팔백오십 명과 싸워서 이겼던 그런 선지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때 여러분 엘리야가 이런 생각을 했잖아요. 엘리야가 야, 이제 드디어 됐다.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시는구나. 그리고 이 악한 자들 다 이제는 쓸어버리는 그런 때, 아합과 이세벨이 죽고 악한 자들이 다 처단되어지는 그때 이제 사람들은 예수님이 엘리야이기를 바랬던 거죠. 모든 것들을 다 처리하고 악한 자들을 물리쳐내는 그런 예수님이시기를 사람들은 엘, 예수님이 엘리야이기를 그렇게 바랬던 겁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세례 요한이기를 바랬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이 살아나면 가장 골치 아픈 사람이 있거든요. 여러분 누굴까요? 여러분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나면 제일 골치 아픈 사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헤롯 아니겠어요? 헤롯에게 어떻게 이야기했습니까? 헤롯의 잘못을 다 꼬집어서 막 사람들에게 이야기했던 사람이 세례 요한이잖아요. 세례 요한이 살아난다면 헤롯이 제일 골치 아픈, 야 이제 또 이 세례 요한이 살아나가지고 이 사람들에게 내 잘못을 다 뒤집어 낼 거 꼬집어 내겠구나 라고 생각만 해도 피곤했던, 가장 골치 아팠던 사람이 바로 이 헤롯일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구절의 말씀 여러분 좀 보세요. 헤롯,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헤롯도 여러분 어떤 사람이, 예수님이 어떤 사람인가 보고자 했던 그런 의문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에요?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사람처럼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엘리야입니까? 아니면 세례 요한인가요?
막 불을 내리고 비를 내리고 막 심판을 하고 또 세례 요한처럼 막 죄를 지적하고, 물론 여러분 언젠가는 이 심판의 때, 또 죄가 반드시 다 드러나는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때, 그때 그 모든 일이 다 일어나게 될 그럴 때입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지금 예수님이 나오신 이때는 어떠한 때시냐? 엘리야도 아니고 세례 요한도 아니고 예수님은 그냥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무엇을 보여주시고자 하느냐? 헤롯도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누군가? 아니 예수님이 과연 누군가? 라고 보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다음에 나오는 사건이 어떤 사건이에요? 오병이어의 사건입니다. 오병이어의 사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는 사건. 이 사건이 말씀에 등장하고 있죠. 이 여러분 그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는 사건을 우리가 보게 될 때 구약에 떠오르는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에요, 여러분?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시는 사건을 생각하면 구약에 떠오르는 사건이 있어요. 어떤 사건이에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만나를 먹이시는 그 사건이 떠오르는, 그 사건이 떠오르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계신 오천 명도 먹이실 수 있는, 이미 근데 그것은 구약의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수만 명의 사람들을 먹이셨던 그 일을 행하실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또 여러분 그 만나를 이야기할 때 우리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 만나의 의미가 있다. 이렇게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우리 요한복음으로 한번 가볼게요. 요한복음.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신약의 백오십삼 페이지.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어떻게 요한복음에 어떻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라는 거예요? 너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하늘에서 오신 떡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아니 오늘 본문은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뭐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듯이 나는 엘리야다, 세례요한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지 않아요. 뭐 심판과 죄를 이야기하시는, 물론 심판과 죄가 드러나고 다 아, 나타나는 그런 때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때에 일어나겠죠. 그러나 지금은 어떤 때예요? 예수님께서 생명을 주시고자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자 내가 메시아고 내가 구원자라고 하는 사실을 알리시고자 그렇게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예수님이 직접 사람들에게 다 드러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끝으로 여러분 한 가지 말씀만 더 볼게요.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십육 절의 말씀. 오늘 본문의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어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축사하셨어요. 아, 그러면 예수님이 직접 나눠주셔도 되는데 예수님이 직접 다 일일이 나눠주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왜 제자들에게 주셨을까? 너희들이 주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받은 그 능력을 너희가 나누어 주라 라고 하면서 그 능력을 직접 경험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죠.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나 예수님은 누구시냐? 뭐 굉장히 다양한 의견들이 있어요. 내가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 사람들은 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 어떤 사람들은 병을 고쳐주시는 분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아, 예수님 말씀을 증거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어떤 분은 심판하시기도 하시는 분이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직접 우리에게 이야기하신 그 예수님은 누구냐? 예수님 먹이시는 분입니다. 영과 육을 채우시는 분이고 부족함 없고 남도록 채우시는 그 예수님이고, 끝내 자신을 내어주어서 생명을 구하시는 그 분이다 라고 하시는 예수님을 보여주시는 분이죠. 그리고 그분의 능력을 통해 많은 이들이 살아나게끔 그 배고픔을 먹이시는 그 예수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예수님을, 그분의 능력을 믿고 또 받으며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우리를 먹이시고 채우시며 생명을 주시는 그 분이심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능력을 경험하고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채워 세상에서 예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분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알고 그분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